네, 그래서 이번에는 정진영 작가님을 모시고 전업 소설가로 사는 삶과 작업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제가 요 얼마 전에 들은 얘기 중에 가장 충격적이었던 얘기가 이제는 더 이상 소설가가 직업이 아니고 고급 취미가 되었다라는 이야기였었어요.
음, 네.
근데 그거를 실감을 크게 많이 못하고 있다가 전업 소설가로 활동하고 계시는 선배님들의 이야기를 좀 들으면서 아, 이게 정말 직업적으로 영위하기에 쉽지만은 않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면서, 아, 그러면은 정진영 작가님께서는 전업 소설가로 지금 왕성하게 활동하고 계시니까, 힘든 점이시라든지 아니면 어떻게 하면은 이러한 타개책을 조금 구상하고 계신지에 대해서 좀 여쭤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들 뭐 미래가 보이지 않는 게 힘들 테지. 왜냐면은 책이란 게 그래요. 이게 제가 이제 다들 잘 모르는 사람들은 책 내면은 뭐가 일이 있을 것 같고 뭐 좋은 일이 벌어질 것 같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제 돈으로 설명하는 걸 좋아하는데 지금 뭐 예를 들어 신간들 있잖아요.
네.
한 100권 나왔다 쳐봐요, 신간이요. 그 100권 나온 신간 중에서 초세를 소화하는 책이 몇 권이나 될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네다섯 권도 안 돼요.
네, 거의 없겠죠.
대부분 다 초세를 소화 못합니다. 네, 간단해요. 여러분 최근에 책 몇 권 사셨어요? 예, 그러니까 뻔하죠. 그렇게 생각해보면 답이 나오죠.
그쵸.
그럼 초세를 다 팔면 작가한테 얼마가 떨어질까요? 예, 그러니까 이건 가성비 진짜 나쁜 작업이에요.
그죠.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책 자체로 뭘 한다, 이건 사실 꿈 같은 얘기고, 그리고 그렇게 하는 작가 자체 우리나라에 몇 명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많지도 않아요. 근데 그 책이랑 별개로 저는 오히려 소설 쓰는 분들한테는 난 과거보다 저는 기회가 사실 더 많아졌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은 책이 안 팔리는 거랑 별개로 이야기 수요는 점점 늘어나고 있거든요. 예. 왜냐면 모든 콘텐츠의 시작은 텍스트예요.
네, 맞아요.
예. 텍스트고 그 텍스트의 이야기 수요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고, 그리고 우리나라가 또 어떤 나라예요? 우리나라가 진짜 넷플릭스부터 드라마 강국 아닙니까?
그쵸.
K 강국이에요. 가능한 한 그런 제작자들도 가장 이제 관심을 가진 게 이야기예요. 이야기 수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 웹소설, 이제 웹툰 같은 게 점점 이렇게 많이 이제 영상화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근데 그걸 기존의 소설들도 할 수 있는 거였잖아요. 지금까지 그거를 잘 못했죠. 저는 굉장히 서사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소설 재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저는 뭐 땅에 발붙이는 서사를 굉장히 또 좋아하고, 그런 것들을 또 실제로 영상 만드는 분들이 참 많이 찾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야기만 잘 쓰고 했다면 그거 가지고 이제 one source multi-use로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이 점점 넓어지고 있어요. 저는 사실 그걸 보고 나서 이제는 아, 나 이거 해볼만 하겠네? 그래서 퇴사를 한 거고, 어떻게 보면은 저는 이게 지금까지 맞아 떨어진 케이스죠.
네.
그러니까 과거처럼 이렇게 책 내고 이제 가만히 있거나 선비처럼 있는다고 아무도 챙겨주지 않아요. 근데 움직이는 것도 이게 저는 굉장히 전략적으로 좀 본인이 생각했을 때 내 강점이 뭔지를 알고 그 강점에 따라서 이제 전략적으로 움직이는 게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거를 제가 역산으로 좀 계산을 해보니까 만약에 내가 판권을 판매하지 않고 그 외에 부가 수익이 없다면 그 한 권의 책으로 초세가 다 팔렸을 때 저희가 만질 수 있는 금액 한 200만 원 정도라고 볼 수 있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러면 한 달에 한 권씩 내지 않는 이상 그게 뭐 월급쟁이의 월급만큼 가져가기 좀 힘들다.
네.
이런 거는 사실인데 그 외에 판권이라든지 다양한 부가가치 산업의 기회를 잡았을 때는 그 기회가 조금 더 커지고 열릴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음, 음. 과거에는 일단 뭐 작가로 활동하는 경로라는 게 굉장히 한정적이었거든요.
네.
근데 요즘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거든요.
음, 음.
그래서 뭘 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게 많아졌어요. 달라진 세상 때문에 저는 소설가들한테 좀 기회가 더 많이 늘어났다고 저는 그 생각을 하고, 저는 어떻게 보면 그 바뀐 세상의 수혜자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인 거 질문 한 가지만 더 여쭤보자면은 사실 작가님도 어떻게 보면은 공모전 수상을 <laughs> 통해서 등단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데뷔를 하시긴 했지만 좀 공백기가 기신 타입이셨잖아요.
네. 네. 음. 네.
근데 사실 요즘에는 많은 작가 지망생분들, 문청분들이 어떠한 경로로 데뷔를 해야 될까 그걸 좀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신데 그 작가님께서는 어떤 방법을 좀 추천해 주고
음. 자기가 원하는 소설이 뭔지를 봐요. 아니, 그래서 내가 가장 하고 싶은 거하고 내 재능이 맞아야 돼요. 옛날 우리 예전에 이제 년대 있던 우리 기라성 같은 작가님들처럼 그 선생님들처럼 아, 난 그런 소설로 이렇게 승부를 하고 싶다.
네. 어.
그러면 거기에 맞게 데뷔를 해야죠. 근데 그게 아닌데 다른 글을 써서 하면은 행복하겠어요?
음.
저는 그러니까는 내가 쓰는 성향이랑 맞지 않는 글을 쓰면서 그거 가지고 이제 아, 나 돈 벌어야지.
음.
그렇게 돈 벌리지도 않아요.
음.
예, 내가 어떤 거에 강점이 있는지를 파악해가지고 거기에 맞게 움직여야죠. 보세요.
음.
아니 뭐
그래서 아무래도 작가님께서는 나의 성향이라든지 작품의 결을 보고 거기에 맞춰서 움직이는 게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 같고요.
네.
그러면 세 번째 질문을 조금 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이제 작가로서 내가 일을 하면서 직장 생활을 병행을 하다가 전업 작가로 되신 분들 중에 가장 크게 이제 토로하시는 고민 중에 하나가 오히려 더 글이 잘 안 나온다.
음,
회사 다닐 때는 뭔가 없는 시간 쪼개서 쓰느냐고 좀 약간 집중을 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오히려 내가 출근을 하지 않으니까 좀 글이 더 잘 안 나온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음, 네, 많죠.
그래서 작가님은 좀 어떤 루틴으로 생활하고 계신지 어떻게 작업하시는지가 좀 궁금했습니다.
예, 이게 사람마다 다르더라고요.
음,
보면은 그 유명한 사례로는 뭐 예를 들어 장강명 작가 같은 경우는 뭐 스톱워치 재서 뭐 엑셀을 기록하신다잖아요.
음, 음, 음,
자기 작업 시간을요. 뭐 지금도 그러신다 하더라고요. 또 그렇게 하는, 그리고 자기 그렇게 맞게 뭐 많은 분들이 그렇게 루틴을 짜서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근데 사실 근데 저는 그렇게 안 하거든요.
음,
이거 저는 사실 저를 되게 갉아먹는 스타일인데, 저는 어디든 그냥 먼 곳에 저 틀어박혀가지고 쉬지도 않고 그냥 일단 무조건 초고를 빨리 어떻게든 완성하는 타입이에요.
음. 아, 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전국에 보면은 작가 residency가 꽤 있거든요.
네.
그래서 가면은 완전 시골이거든요. 근처에 아무것도 없어요.
음, 음,
저는 이제 그런데 그냥 방에 틀어박혀가지고 그냥 한 달 아니면 한 달 반 정도 잡고 저는 장편 초고를 다 써버려요.
음. 어,
저는 처음에 내가 생각했던 그 감정, 그런 느낌, 그런 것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전 이어지길 바라는데 매일매일 조금씩 끊어가지고 했다가 쉬었다 이렇게 해서 길게 쓰면은 난 그렇게 못 쓰겠더라고요.
음, 음.
그렇게 쓴 초고가 당연히 엉망이죠. 근데 그 대신 이제 저는 고치는 걸 엄청 많이 고쳐요.
아,
굉장히 오랫동안, 오랫동안 고쳐서 이제 거의 나중에 초고랑은 거의 같은 소설이라 할 수 없을 정도로.
네네네.
그래서 그때 제 방법을 뭐 그렇게 추천하거나 그러고 싶지 않아요. 그게 사실 건강을 되게 깎아먹어요. 그러니까는 매일매일 루틴하게 하는 분들이 훨씬 건강은 좋은 것 같은데 저도 그래서 그 방법은 좀 고민 중이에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작가님이 작업하시는 방법, 또 전업 작가로 살아가시는 이야기 좀 들어봤고요.
음.
3부에서는 작가님이 내신 작품들을 조금 더 깊이 있게 이야기 좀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잠시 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